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제가 지금 창원메가시티자이앤위브 모형도 앞에 있습니다. 맞죠?
네, 맞습니다.
이거 엄청나게 징그럽게 많은데 몇 세대입니까?
<laughs> 징그럽게 2638세대입니다.
2638세대.
네, 대단하죠?
아파트 이름이 메가시티 자이 앤 위브잖아요.
네.
자이랑 위브랑 합작해서 만든 아파트입니까?
네, 손을 맞잡고 아주 큰 대단지를 진해에 높이 37층까지 지어드립니다.
진해에서 제일 세대수 많은 아파트예요?
네, 맞아요. 2000세대 넘게는 처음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제일 대단지 아파트고 브랜드 짱짱하고 입주는요?
네. 네. 입주는 28년 12월이에요. 이제 입주는 보통 건설사에서 한두 달 정도 대략 기간을 드리는데, 그러면 저희가 29년 초에 입주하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네.
새로운 봄을 알리기도 하고 새학기 준비하실 때 이사하시기 가장 적절한 시기라고 봅니다.
좋아요. 입주 시기도 좋고 타입이 뭐가 있습니까? 평형?
네, 총 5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네.
54제곱미터, 그리고 59, 그리고 74, 84, 102까지 소, 중, 대 모두 다 있습니다.
입맛대로 있네요, 면적대가.
네, 입맛대로 고르시면 돼요.
네. 좋아요. 자, 우리 타입이 5가지가 있고 얼마예요? 제일 중요한. 네.
제일 저렴한 54제곱미터 있잖아요.
네.
월세 받기 딱 좋은, 그리고 1인 가구에 최적화되어 있는 54제곱미터가 2억 중반대부터 시작합니다.
2억 중반.
네.
5는 얼마입니까?
네, 59 타입은 25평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3억 초반부터 시작입니다.
74.
74는 4억 초반부터 시작합니다.
좋아요. 그러면은 국평 84.
84제곱미터는 4억 중반대부터 시작입니다.
100이 제일 넓은 타입이 얼마예요?
네, 41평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5억 초반부터 시작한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럼 이게 대략 평당가가 얼마입니까?
평당 1,300만 원대라고 보시면 되세요.
요새 듣도 보도 못한 1300만대.
그렇죠. 그리고 앞으로 내가 살아가면서도 절대 볼 수가 없는 가격입니다.
그렇죠. 1300만대 오랜만에 들어봅니다.
그렇죠. 제가 한 5, 6년 전 그때 한번 들어본 것 같습니다.
네. 김해도 한 1600, 1700 하죠. 네.
지금 이미 작년에 분양했던 그 아파트가 김해에서도 지금 1,700, 1,800만 원대예요.
네. 선착순 시작한 지 일주일 지났죠?
네.
분위기 어때요?
지금 선착순 고객님들 너무 많으세요. 빨리 오세요 하면 에이 무슨 진해 그렇게 많이 나갔어? 라고 얘기를 하세요.
네.
제가 현장감 있도록 사진을 찍어서 전송을 해드렸거든요. 문자로.
네.
그랬더니 헉! 깜짝 놀라시면서 그날 저녁에 바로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계약을 하셨어요. 네, 그 정도로 진짜 손님이 많이 오세요.
많이 오고 계약도 많이 나와요?
그렇죠.
이 불경기에?
네, 그래서 제가 영상 자료 준비했습니다. 영상 자료 띄워주세요.
좋습니다. 팀장님, 혹시 계약까지 했을 때 누구를 찾아서 계약해야 특별 혜택이 따로 있나요?
네. 누구일까요?
<laughs> 누굽니까?
누구긴요? 장윤정 팀장이죠.
장윤정 팀장을 찾으면 특별 혜택을 따로 주네요.
최고 혜택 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장윤정 팀장님. 자랑이니까 붙여놨겠죠? 뭡니까?
네, 저희 아파트는 단지 내 특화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는데요. 우리 자녀분들 마음 놓고 다니실 수 있는 종로 M스쿨, 수학, 영어, 입주민 수강료를 50% 2년 동안 할인을 해드립니다.
오, 네. 종로 M스쿨 모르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고.
당연하죠.
예.
자, 그리고 국내 최대 서점인 교보문고 북큐레이션을 통해서 신작 베스트셀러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교보문고 모르는 사람 없을 거고. 여기 약간 완전 특색이 있네요. 이건 뭡니까?
네, 고급 호텔이나 아파트에만 들어가는 입주민 조식 서비스를 도입을 해드립니다.
오, 밥 줍니까?
네, 아침밥 걱정 없으십니다.
여기 주문 있는 난리 났겠네요.
당연히 좋아하시죠.
그러니까 입주민은 좀 싸게 줄 거 아니에요.
아, 그럼요. 당연하죠.
팀장님, 제가 지금 월요일인데도 사람이 이래 많습니다. 미친 거 아닙니까, 진짜?
그러게 말입니다. 지금 정확하게요. 5월 24일 3시 20분 정도 넘어가고 있거든요.
월요일 계약 조건은 어떻게 됩니까?
네, 계약금 10%만 준비하시면요. 입주하시는 28년 12월까지 추가 금액이나 이자가 전혀 없어요.
네.
네, 계약금 10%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좋아요. 그리고 어떤 점 때문에 이렇게 이 불경기에도 여기가 계약 잘 나오는 것 같으세요?
아무래도 초대형 단지이기도 하고요.
예.
그리고 일군 브랜드, 다시는 볼 수 없는 착한 가격인 1,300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요. 초대형 단지도 같이 누리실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팀장님, 혹시 계약까지 했을 때 누구를 찾아서 계약해야 특별 혜택 따로 있습니까?
네, 당연히 장윤정 팀장입니다.
장윤정 팀장님, 59A 타입 몇 평이에요?
자, 요거는 25평에 속한다고 보시면 되세요.
얼마입니까?
3억 초반부터 시작입니다.
3억 초반. 볼까요?
네, 입구에 먼저 들어오시면 한쪽은 신발장 있고요.
네.
그 다음에 한쪽에 전신 거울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있고,
네, 입구에 들어오시면 첫 번째 작은 방, 자녀분들 방으로 쓰기에 넉넉한 공간이죠.
네.
그리고 첫 번째 작은 방을 지나면은 이제 공용 욕실 있고요. 당연히 미끄럼 방지 타일, 그리고 여기에 난방 바닥에 들어오고요.
예.
당연히 기본 비데에 둘 군데 다 설치가 됩니다.
안방까지 여기서 때 밀면 되고.
안방까지요. 네, 자, 그리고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네. 야구공 아들 발로 꾸미놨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야구공 시트 넣어드렸거든요. 자, 인테리어가 너무 최적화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거실입니다.
문이 있다 위로 엄청나게 크네.
네, 맞아요.
예.
그리고 당연히 25평에도 유리난간 설치가 됩니다.
개방감 좋고.
안방인데요.
네.
안방에 당연히 베란다에, 그 다음에 천정에 빨래 건조대에 있습니다.
이쪽에 발코니가 큼지막하고 실외기 대피실. 네, 이쪽 볼까요?
네. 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확장 시에 슬라이딩 도어가 이렇게 반투명으로 되어 있어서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합니다.
뭐가 중요합니까?
자, 우리 25평에서 가장 아쉬웠던 부분이 바로 안방의 드레스룸 크기인데요.
그렇죠.
자, 그런데 안방의 드레스룸 크기를 보시면요. 여기가 장난이 아니에요. 자, 들어와 보세요.
아, 안에 또 있습니까?
자, 여기가 끝이 아니라 한 바퀴만 돌면 엄청 길죠?
네. 오. <laughs> 아, 기역자로 엄청 기네, 이게.
네.
오.
이게 몇 평에 들어가는 드레스룸일까요?
예. 84도 이거보다 작거든요. 예.
네, 그래서 저희가 25평 보러 오시는 분들은요, 실거주로도 물론 보시지만요, 투자로도 굉장히 많이 보시고 계십니다.
예. 예. 오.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불티나게 계약 나오고 있죠.
네, 이제 곧 25평은 완판입니다.
미친 드레스룸. 네.
네,
그리고 안방에 요래 있고.
요 욕실 들어가 있고요.
예. 좋아요. 자, 거실이네요.
자, 여기 25평 주방에도요, 디귿자로 해서 길게 주방이 들어가고요.
오. 상판이 길고, 예.
네, 자, 그리고 천정 한 번만 봐주세요. 자, 타 아파트는 이렇게 디자인 패널이 들어가서 이렇게 예쁜 조명이 들어가는 게 유상 옵션이거든요.
오. 예.
자, 저희는 확장 시에 무상으로 제공해 드립니다.
이름이 주방 우물 천장이라 적혀 있네요.
네, 맞습니다.
멋을 냈네요, 팀장님처럼.
네, 보통은 위에 우물천정만 이제 해놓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저희는 1군 브랜드답게 디자인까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주방에 우물천장 안 해놓는데 신경을 많이 썼다는 거고, 이쪽에는 우물천장 따로 있잖아요. 예.
네, 그렇죠. 주방과 거실 모두 우물천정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고급스러워 보이네.
네, 그렇죠.
이 상판도 엄청나게 크고, 예, 디귿자로.
네. 다용도실 널찍하게 위아래로 이제 세탁기와 건조기 넣으실 수 있고요.
네.
한쪽 면에 창문 당연히 들어갑니다.
창문도 있고, 여기는 이제 문이 생기고, 시끄러운 애들끼리 정면으로 보고 있네, 다행히.
네, 맞아요.
대화를 못하게 해놨네.
<laughs> 네.
저요, 팀장님.
네.
요 계약까지 했을 때 누구를 찾아서 계약해야 특별 혜택 따로 있습니까?
네, 저는 특별 혜택 분양 담당 팀장 장윤정입니다. 저를 찾으셔야 되겠죠?
특별 혜택 받으려면?
네.
좋습니다.